진짜 건강하고 예뻐지려면 이너 뷰티가 중요하다는 사실. 하던 일 모두 멈추고 집중! 오늘의 쇼템은 바로 먹는 콜라겐입니다. 유명 화장품 브랜드 관계사에서 야심차게 런칭한 첫 제품이라고 해요.
이 하루 한 포에 식약처가 인정하는 기능성 원료의 최대 함량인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가 무려 3270mg을 담았습니다.
와우.
또 우리가 많이 들어본 뭐 히알루론산, 세라마이드, 엘라스틴 등
오! 아, 다 좋아하는 거야. 어머. 약간 이게 새콤하니까 침이 계속 고이는.
오늘의 쇼템을 굉장히 빛나게 해줄 one kill point 한번 알려주세요. 오늘의 쇼템은
1일 1샷, 1일 1샷.